제천시장 이상천입니다. 어제 제천시는 887명에 대하여 코로나19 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오늘 신규 확진자는 1명입니다. 이 확진자는 보험회사발 확진자와 같은 직장 동료로 현재 신속하게 동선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결과가 나오지 않은 일부 검사자가 있으나 확인 즉시 추가 알릴 사항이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천시는 모든 시민을 대상으로 차별화된 선제적 코로나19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당분간 추가 확진자 소식에 시민 여러분께서 일시적으로 불안해할 수 있지만 지역 내 코로나19 조기 종식을 위해서 하는 조치입니다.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염자를 빨리 찾아내 지역사회 감염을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평소와 조금이라도 몸 상태가 다르다고 느끼시면 즉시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검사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제천시는 어제 청풍면, 수산면, 덕산면, 한수면 주민을 대상으로 신속항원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총 217명이 검사를 받았고 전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봉양, 금성, 백운, 송학면을 찾아가 무료 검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30분 만에 간편하게 검사 결과를 받아볼 수 있으니 해당 지역 주민들께서는 적극적으로 검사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신속항원 검사는 보조적 간이 검사인 만큼 음성 판정을 받은 분이라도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은 철저하게 지켜주시기 당부드립니다. 10억 원을 목표로 코로나19 고통분담 성금 모금 운동을 시작한 지 10일 만에 모금액이 어느새 7억 원을 훌쩍 돌파했습니다. 모두가 힘든 시기에 성금을 기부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성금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을 위해 소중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계획을 수일 안에 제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적인 코로나19 확진자가 열일 1000명을 넘어서고 어제는 1241명이라는 역대 최고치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정부에서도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격상을 검토하는 등 매우 엄중한 상황인 만큼 시민 여러분께서는 5인 이상 사적 모임을 금지한 정부의 연말연시 특별 방역 대책을 철저히 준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